제가 이번에는 패키지로 갔잖아요. 음. 다음에는 한 패키지 말고 그냥 나라 한두 개로 가는 그런 거? 이탈리아만 가는 거. 그런 거 할래. 그놈의 이탈리아 훈남, 이탈리아 훈남을 내가 한 명도, 한 명밖에 못 봤어요. 밀라노에서 내가 버스 타고 있는데, 진짜 외국인인데, 박보검처럼 생긴 거예요. 박보검처럼 생겼는데, 이렇게 횡단보도 그 기둥 같은 데 걸, 이렇게 기대가지고 담배 피고 있는 거야.
현우 이응 미.
이탈리아 박보검, 근데 진짜 잘생겨. 내가 진짜 막 멀미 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창문에 이렇게 기대가지고 창문 이렇게 보면서 빨리 내리고 싶다 이러면서 빨리 내리고 싶다 해서 물 마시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멀미가 팍 나오면서 우와, 우와 개쩐다. 근데 밀라노에선 진짜 잠깐 있다 갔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밀라노에서 피사 갔다가 로마로 갔거든요. 어, 멀미가 한 방에 해결되더라고. 어, 그랬단 말이야? 그래서 내가 피사에서 막 이랬어. 아, 진짜 잘생긴 사람 왜 한 명도 없어. 막 이랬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갑자기 가이드님이 잘생긴 사람이 여기 왜 있어요? 어? 거기 뭐 클럽이다, 술집이다, 밀라노 이런데 막 시내 그런 데 있지. 너는 너는 이쁘게 입고 경복궁 이런 데 맨날 돌아다닐 거예요? 막 이러면서 당연히 없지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근데 갑자기 이해 확 됐어. 졸라 한국 꾸미고 경복궁 돌아다닐 거야 맨날 맨날 막 이러면서 그러, 그러게요. 막 이러고 그렇군요. 여기 없는 거군요. 막 이러고.